네, 안녕 하나님의 강선영입니다. 오랜만에 다시 돌아왔어요. 새로운 날입니다. 정권도 바뀌었고 여러모로 유월입니다. 다시 성경 읽기를 같이 한번 시작해봐요. 오늘 가지고 온 에세이는 바라보다 라는 내용이에요. 어느 책에서 보는 것과 바라보는 것은 다르다고 했어요. 바라본다는 건 시선을 떼지 않고 공들여 바로 본다는 의미라면서. 저는 자주 당신을 바라봤습니다. 얕은 바람에도 이쪽에서 저쪽으로 흔들리는 꽃을 바라보듯이, 천천히 내려오는 눈송이를 바라보듯이요. 지금 어떤 옷을 입고 있는지, 어떤 반찬을 먹는지, 어떤 약이 늘었고 드라마를 보는 표정은 웃고 있는지, 혹은 표정이 없는지, 때때로 메마른 등을 보이며 잠을 자는 모습을 바라봤고 비어있는 당신의 방을 바라보기도 했습니다. 어릴 때는 오고 가는 계절처럼 무심히 보던 것들인데 요새는 종종 우뚝 멈춰서게 만듭니다. 가만히 침잠해보니 점점 변해가는 것들이더라고요. 예전엔 모양새가 제법 예뻤던 것들인데 이제는 당신의 낡은 옷에 꿰맨 흔적이, 녹이 슬어 있는 당신의 우산이, 줄어가는 표정이 제 마음을 이리저리 일렁이게 합니다. 아무래도 속절없이 흐르는 세월 속에서 붙잡아 놓을 수 없는 건, 붙잡아 놓을 수 있는 건 없나 봅니다.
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빠르게 느껴지는 건 소중한 것을 추억하느라 자주 멈춰서는 동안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아서인가 봅니다. 네, 저도 지금 처음 읽어본 건데 뭔가 바라본다는 거에 대한 그 이야기가 아, 이런 마음으로 무언가를 본다면 하나님의 시선으로 한 땀 한 땀 애정을 담아서 잘 관찰해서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때서야 보이는 것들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유월부터 또 오늘부터 하나님의 시선으로 한 땀 한 땀 바라봐야 하는 곳이 뭔지 우리 함께 애정 어린 시선으로 세상을 한번 바라보면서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의 성경 말씀은 사무엘상 구 장입니다. 사무엘상 구 장. 사울이 아버지의 나귀를 찾으러 나서다. 베냐민 가문에 기스라는 지체 높은 사람이 있었다. 그는 베냐민 출신 아비야의 현손이고 베고랏의 증손이고 스롤의 손자이며 아비엘의 아들이었다. 기스에게는 사울이라는 잘생긴 젊은 아들이 있었다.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 그보다 더 잘생긴 사람이 없었으며 키도 다른 사람들보다 머리 하나만큼이나 더 컸다. 그런데 사울의 아버지 기스는 기르던 나귀 몇 마리를 잃고 아들에게 말하였다. 종을 하나 데리고 가서 나귀들을 찾아오라. 그리하여 사울은 종을 데리고 에브라임 산간지방과 살리사 지방을 두루 다녀 수 없었다. 그들은 사알림 지역까지 가보았지만 나귀들은 거기에도 없었다. 그는 베냐민 지방도 두루 다녀보았으나 나귀들을 찾지 못하였다. 그들이 숲 지역에 이르렀을 때 사울이 데리고 다니던 종에게 말하였다. 이제 그만 돌아가자. 아버지께서 나귀 걱정은 그만두시고 우리들 걱정을 하시게 되었다. 그러자 종이 대답하였다. 보십시오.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한 분 계십니다. 그분은 사람들에게서 존경을 받는 분이시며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 성읍으로 들어가 봅시다. 어쩌면 그분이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알려주실지도 모릅니다.
사울이 그의 종에게 말하였다. 그런데 그분에게 간다고 한들 무엇을 드릴 수 있겠느냐? 자루에 있던 음식마저 다 떨어졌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선물이 아무것도 없구나. 우리에게 남은 것이 무엇이냐? 다시 종이 사울에게 대답하였다. 저에게 은 사분의 일 세겔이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리면 그분이 우리가 가야 할 곳을 일러주실 것입니다. 옛적에 이스라엘에서는 하나님께 무엇을 여쭈어 보고 싶은 사람은 선견자에게 가자라고 말하였다. 오늘날의 예언자를 전에는 선견자라고 불렀기 때문이다. 사울이 그의 종에게 말하였다. 좋은 생각이다. 어서 가자. 그리하여 그들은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읍으로 갔다. 그들은 성읍으로 가는 빌탈, 비탈길을 오르다가 물을 길러 나오는 처녀 몇을 만나 물었다. 이 성읍에 선견자가 계십니까? 처녀들이 대답하였다. 예, 이곳에 계십니다. 지금 막 저 앞으로 가셨으니 서두르십시오. 오늘 사람들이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 성읍에 오셨습니다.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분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분께서 서두르시면 그분이 식사하러 산당으로 올라가시기 전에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분이 오기 전에는 아무도 먹지 않습니다. 그분이 먼저 제물을 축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다음에야 초대받은 사람들이 음식을 먹습니다. 지금 올라가시면 그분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 막 성읍 안으로 들어서는데 사무엘이 그들을 향하여 걸어오고 있었다. 그는 산당으로 가는 길이었다. 사울이 오기 전날 주께서 사무엘에게 이렇게 알리셨다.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온 사람을 하나 너에게 보내겠다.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지도자로 세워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해낼 것이다. 내 백성이 울부짖는 소리를 내가 들었고 그들이 겪는 고통을 내가 보았다. 사무엘이 사울을 보는 순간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에게 일러둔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다. 그가 내 백성을 다스릴 것이다. 사울이 성문 안에 있는 이 사무엘에게 다가가서 물었다. 선견자의 집이 어디 있는지 가르쳐 주시겠습니까? 사무엘이 대답하였다. 내가 바로 그 선견자요. 앞장서서 산당으로 올라가시오. 오늘은 나와 함께 식사를 합시다. 그리고 내일 아침 그대가 걱정하고 있는 것에 대해 모두 일러준 다음 보내드리리다. 사흘 전에 잃어버린 당나귀들은 다 찾았으니 걱정하지 마시오. 지금 온 이스라엘이 누구에게 기대를 걸고 있는지 아시오. 바로 그대와 그대 아버지의 온 집안이요. 사울이 대답하였다. 그렇지만 저는 이스라엘 가문들 가운데서도 가장 작은 베냐민 가문 사람이 아닙니까? 그리고 저의 집안은 베냐민 가문 가운데서도 가장 보잘것없는 집안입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저에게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사무엘은 사울과 그의 종을 데리고 음식이 차려진 큰 방으로 들어갔다. 제사에 초대받아온 사람은 조사, 제사에 초대받아온 손님은 약 서른 명 정도였는데 사무엘은 사울과 그의 종을 식탁의 가장 윗자리에 앉혔다. 그런 다음 사무엘이 요리사에게 말하였다. 내가 자네에게 고기를 맡기면서 따로 보관하라고 이른 부분을 가져오게. 요리사가 넓적다리와 거기에 붙어있는 것을 가져다가 사울 앞에 차려놓으니 사무엘이 말하였다. 그대를 위해 준비해 두었던 고기요. 내가 초대한 손님들이 있다 라고 말할 때부터 이 특별한 시간을 위해 보관해 두었던 것이니 어서 드시오. 그리하여 그날 사울은 사무엘과 함께 음식을 먹었다. 그들은 산당에서 성읍으로 돌아왔다. 사무엘이 자기 집 지붕 위에 사울의 잠자리를 마련해 주니 사울이 거기에서 잤다.
다음날 동틀 무렵에 사무엘이 지붕 위에 있는 사울을 소리쳐 깨웠다. 일어나 준비하시오. 내가 그대를 바래다 주겠소. 사울은 일어나 길 떠날 차비를 마친 다음 사무엘과 함께 밖으로 나갔다. 그들이 성읍 끝에 이르렀을 때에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하였다. 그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것이 있으니 그대의 종에게 앞서가라고 이르고 그대는 잠시 이곳에 머무시오. 그리하여 그의 종이 그들을 앞서갔다. 아멘. 네, 이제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이 왕을 달라고 말했어요. 하나님한테. 막 침략을 당하고 뭐 이렇게 하니까 왕을 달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이라는 정말 최초의 왕을 세웁니다. 그 과정을 함께 읽고 있어요. 하루에 한 장이라도 짧게나마 꼭 가볼게요. 이제 또 다시 성경 읽기를 시작해야겠죠? 계속 야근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정말 두 달 동안 저는 사라졌습니다. <laughs> 뭐 앞으로도 야근은 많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한번 살아내 볼게요. 네, 모두들 하나님이 주신 삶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내 옆에 있는 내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그 마음에 힘입어 즐겁게 살아내시기를 바래요. 그럼 즐거운 출근 되세요. 갈게요. 안녕.